일단은 그러면
아니, 일단은 그러면요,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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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그니까 브이로그 보고 싶으세요? 안 보고 싶으세요?
보기 싫어요 이러면 어떡할 건데? 어쩌라고요? 좀 약간 이번엔 귀여운 거 말고. 여보세요?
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아, 예. 이제 다 일 보셨어요?
좀 늦었죠? 죄송합니다.
원래 9시에 하기로 하셨는데 9분이나 늦으셨네요.
근데 지각대장은 김영도 아닌가요?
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.
지각대장은 김영도라고요?
네.
그래요?
네.
안 들어와 계시는데요?
들어와 있어요.
오른쪽 위에 온라인이라고 돼 있어요?
저 들어와 있다니깐요.
근데 신츠 됐네.
저기요. 아, 진짜.
すごいじゃねえか.
어.
저 이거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레디하고.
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방송의 주인은 바뀌었다고? 뭐라 해야 되지? 여러분한테 여쭤볼 게 있어요. 브이로그 같은 거를 찍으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?
예.
온다, 온다, 온다.
사랑이란
여러분은 쉿, 쉿, 쉿.
이렇게. 어디 갈래?
따라 내릴게요.
여기 갈게요.
<laughs>
저 아시죠? 제 성격 아시죠? 비행기 오래 못하는 거.
네, 알죠. 뭐든지 급한 거. 아!
아! 오케이, 첫판. 아이, 렉 걸려서 그래요. 원래 그 100 한 900시간 정도 하셨잖아요, 그죠?
네, 900, 정확히 902시간.
많이 했네. 나 만나기 전부터 했네, 그럼.
응.
누구랑 그렇게 많이 했어? 누구랑 그렇게 많이 했어?
어떤 년이냐?
오케이.
오케이.
화이팅.
<laughs> 아, 제가 아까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, 오빠. 김튜브가, 게임튜브가 약간 우선이잖아요, 여러분? 그러니까 약간 폭을 넓히는 거죠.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해보고.
저는 게임하고 싶은데요.
네.
<laughs> 저는 게임하고 싶은데요. 제 유튜브예요. 그 사단장님 유튜브 하나 만드세요.
알았어요.
그럴 거면.
그럴까요? 그럴까요? 나 유튜브 만들까요?
이래요. 사단장님이 하고 싶은 유튜브를 해야지. 저는 게임 유튜브 할 겁니다. 게임 전문, 게임 고수.
저는 만약에 유튜브를 하면 커플 유튜브 어떠십니까?
네. 아니, 그러니까 이 뭐 커플 유튜브도 사실 없는 게 아니잖아요. 저 많잖아요. 이제 거기서 그렇죠.
엄청 많죠.
근데 거기서 어떠한 매력을 어필할 것이고 어떠한 컨셉트며 어떠한 느낌으로 가시는 건지.
나는 김영도라는 충분한 자제? <laughs>
아, 충분한 재료. 김 박사라는 충분한 방송 재료.
네.
어떻게든 뭐 버스 받겠다.
Yes. Yes. 내가 커플 유튜브를 봤거든요?
그래요, 그래요.
아주 그냥 19금 딱지만 안 붙었지 뽀뽀를 그냥 쪽쪽쪽 하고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뭐 저희도 약간 그런 식의 약간 끈적한 느낌으로 갈 건지.
저는 안 그러고 싶어요.
<laughs>
여러분, 제가 막 배 벅벅 긁고 코 고는 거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
아, 그거 이미 사모장님 그 인스타에 있거든요. 그거 하나로도 지금 이미지 완전 박살났거든요.
아,
완전 고귀한 이미지.
고귀한 이미지가 있었나? 난 그것도 몰랐네.
완전 완전 고귀하지. 막 잘 때 새근새근 자고 애기처럼 잠자는 듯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이미 지금 그거 하나로 지금 고귀한 이미지 박살났거든요.
세상에. 대체 왜 그러시죠?
<laughs> 여기 295방향 나무 쪽에.
차 위에 있겠죠?
까비! 어쩌라고요? 예, 그래서 그 소소하게 어디를 가고 싶냐 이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뭐
그냥 일상적인 데이트 같은 거 있잖아요, 여러분. 막 화려하고 거창하게 막 이런 거 말고 김님의 일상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?
<laughs> 저 일상이 없는데요. 맨날 집에만 있어서. <laughs> 제발 어디 좀 나가래. 아, 근데 나갈 땐 또 나가요. 그쵸?
어딜요?
뭐 어디든. <laughs>
저희의 데이트 코스는 정해져 있어요. 그죠, 오빠? <laughs>
뭐 워낙 집돌이 집순이 느낌이라.
맨날 저희는 일단 숙소를 잡고 숙소에서 일단 낮잠을 좀 잔 다음에 일단 술을 바로 마시러 갑니다. 그죠?
대부분 그렇다는 거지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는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제 그 사단장님이 좀 술을 많이 좋아하셔서.
그리고 그 술도 약간 갬성이 있어요. 갬성. 술 갬성이 약간 우리 맨날 가는 데 있잖아요. 간이역이나 투다리. <laughs>
아, 맞아 맞아. 약간 그런
어른들, 아저씨들 가시는 술집.
아저씨들 술집. <laughs>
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
완전 완전 아재 입맛. 아저씨들 가서 막 김에다가 막 소주 먹을 때 그런 갬성.
네, 멸치 까먹고 막 땅콩 까먹고 그런 데를 좋아해서. 소주파?
그치, 소주.
소주파죠.
좀 술을 적당히 드셔야 되는데, 근데
누가? 누가?
아, 뭐 저도 그렇지만 이제 뭐 적당히 먹어야지. 그럼 뭐 그럼 취할 때까지 마십니까?
술은 취하려고 마시는 건데요.
그래요. 그 취하려고 마시는 건데 그렇게 고주망태까지 되라고 마시는 건 아니죠.
그러면 제가 진짜 고주망태처럼 막 술만 퍼마시는 애인 줄 알잖아요, 사람들이.
아니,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그렇게까지 마시는 경향이 있다.
쩝. 아, 그래도 누구처럼 <laughs> 남서울 가진 않았대. 그렇죠. 누가 술을 먹고 남청주를 남서울로 헷갈려가지고, 어휴,
그거는 이제 제가 좀 많이 취해 있었던 것도 맞지만 그만큼 버스 기사님들이 그때 당시에는 조금
어, 어휴.
아휴.
이거는 쉴드 못 쳐준다.
나는 그러면
아니, 일단은 그러면요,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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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그니까, 브이로그 보고 싶으세요? 안 보고 싶으세요?
보기 싫어요 이러면 어떡할 건데?
보기 싫으면 보기 싫다고 해주세요.
보기 싫어요.
편집자님도 보고 싶다 하시는데.
보기 싫어요.
지금 편집자님이 사단장님 저 그 브이로그 꼭 편집하고 싶습니다.
그래요.
압력을 넣어주십시오. 근데 이 사람이 싫어하는데요? 완강히? 어떻게 하지? 나는 하고 싶은디?
그럼 이제 따로 유튜브 채널을 만드세요.
그러면 제 편집자로 일하시겠다는데요?
<laughs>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